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관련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 주가 차트를 보면 꾸준히 오르는 모습은 보였으나 굉장히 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좀 많이 지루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최근에 잠깐 급등하고 다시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고요. 이 기간 동안 육만 원을 다시 재터치하고 살짝 내려왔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간대의 매수 동향 한번 살펴보면요. 칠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이 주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가 한 천만 주 가까이를 팔았고요. 외국인이 구백만 주 가까이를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가 팔백만 주 정도를 매도했고요. 그래서 이 외국인이 구백만 주를 매수한 힘을 바탕으로 이 기간에 잠깐 급등을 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 그럼 왜 외국인은 구백만 주 가까운 주식을 매수했었는지를 이번 영상에서 알아보려고 하니깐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외국인이 최근에 매수하는 이유, 저는 인텔이 쏘아올린 작은 공이라고 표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얼마 전에 인텔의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매출은 이십삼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십삼조 원은 지난 동기 무려 이십 퍼센트나 증가한 성적이에요. 그래서 시장의 기대치보다 매출이 월등했기 때문에 좋은 일이었는데 무슨 일인지 이날 주가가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면요. 차세대 컴퓨터 칩 생산 지연을 밝히면서 위탁 생산 가능성을 언급한 이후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최고 경영자가 칠 나노 컴퓨터 칩 공정에 결함이 발견되고 수율이 낮아져서 계획보다 육 개월 늦은 이천이십 년도 말 이천이십삼 년이 되어서야 출시가 가능하다라고 털어놨고요. 이게 설계에서 제조까지 반도체 전 과정을 아울러왔던 인텔의 항복선언이다 라고 시장은 해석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인텔이 그동안은 설계부터 제조까지 모든 과정을 다 인텔이 자기가 직접 했었는데 더 이상은 칠 나노 공정에 들어선 컴퓨터 칩 공정은 자기들이 도저히 못 만든다. 그래서 이거는 자신들이 만들 수 없다라고 항복선언했다라는 내용이에요. 인텔의 경쟁자인 에이엠디 같은 거를 보면, 자, 우선 씨피유 칩에서 인텔과 에이엠디가 기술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에이엠디는 이미 지난해, 작년에 이미 칠 나노 씨피유 칩을 출시를 했고 이어서 오 나노 제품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경쟁자, 사실 경쟁자라고 말하기도 굉장히 모호하지만 인텔이 훨씬 더 사이즈가 크니까. 근데 인텔은 지금 칠 나노조차 도저히 못하겠다라고 항복선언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에이엠디의 올 일 분기 피씨 점유율은 오 년 전보다 두 배 가까이 증가한 십칠 퍼센트고, 이런 상황에 힘입어서 에이엠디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그래서 씨피유의 절대 강자가 원래는 인텔이었는데 절대 강자가 사라지고 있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인텔의 주가 차트 한번 보시면 인텔의 주가 차트는 원래 여기였다가 칠 나노는 도저히 자기들이 못하겠다라고 항복 선언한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빠졌고요. 반대로 경쟁사인 에이엠디 주가 같은 경우에는 인텔이 이렇게 버벅대다 보니까 그 반사이익을 많이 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같은 기간 동안 주가가 한 오십오 달러 정도였던 게 칠십칠 달러로 굉장히 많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인텔이 이렇게 칠 나노 씨피유에 버벅대면서 이제 경쟁사인 에이엠디 주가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다는 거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이 기사를 보시면 인텔이 휘청대는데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주가가 들썩거리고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이게 어떤 말이냐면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인텔이 최신 칠 나노 공정 수율의 안정화가 지연되고 있고 이를 활용한 제품 출시가 계속 지연되다 보니까 경쟁사의 에이엠디는 물론 당연히 에이엠디는 주가가 좋을 수밖에 없겠지만 반도체를 위탁 생산해주는 파운드리 업체의 주가가 들썩이고 있다 라고 합니다. 잠시 후에 설명드릴 거긴 한데 티에스엠씨 주가가 십사 점 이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삼성전자 역시도 팔 점 삼 퍼센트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파운드리가 도대체 뭔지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반도체 생태계를 좀 알아보면요. 반도체는 크게 보면 설계, 생산, 패키징 이 세 단계로 나눠집니다. 뭐 더 붙이면 이제 판매 유통까지 붙어지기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종합 반도체 기업이라고 해서 아이엠디가 있어요. 이게 이제 디램이라든지 낸드 플래시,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이 잘하기로 유명한 메모리 반도체 쪽이 여기에 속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절대 강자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될 수 있겠고요. 반대로 우리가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라고 말하는 업체는 설계를 담당으로 하는 팹리스 업체가 있고, 생산을 담당하는 파운드리 업체가 있고, 그 다음에 패키징을 담당하는 오에스에이티 업체가 있다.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팹리스, 말 그대로 설계만 하는 회사를 팹리스라고 해요. 그래서 공장은 없어도 반도체 설계를 전문으로 하는 게 바로 팹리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에이엠디 같은 경우 이제 대표적인 팹리스 업체였죠. 자, 그리고 설계는 팹리스가 하지만 생산만 담당하는 게 바로 파운드리 업체고요. 이 파운드리 업체의 현재 시장 점유율을 살펴보면 글로벌 일 등이 아까 잠깐 기사로 보셨던 티에스엠씨, 대만의 티에스엠씨, 그리고 이 등이 바로 삼성전자 현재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티에스엠씨가 기본적으로 현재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굉장히 점유율이 부동의 넘버원을 달리고 있는 거고, 그 뒤를 삼성전자가 뒤쫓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인텔 같은 경우에는 팹리스하고 파운드리를 했었다면 인텔이 지금 파운드리를 못한다고 손을 놔버리면서 그 관련된 수요가 아무래도 이쪽 또는 이쪽으로 가지 않겠냐라고 현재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텔이 칠 나노 씨피유 생산을 포기하면서 에이엠디도 당연히 반사 수익을 누리겠지만 기본적으로 파운드리의 강자인 티에스엠씨 그리고 삼성전자 주가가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그 발표 이후에 티에스엠씨 주가를 보시면 역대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점이 이 정도인데 인텔이 칠 나노 못한다라고 선언하고 나서 주가가 가파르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삼성전자 역시도 그 이후로 이렇게 갑자기 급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인텔이 위탁할 물량은 도대체 얼마인가를 보면 제가 한 레포트에서 발췌한 내용에 따르면요. 인텔은 향후 생산을 위탁할 물량이 이십 퍼센트 혹은 그 이상이라고 밝혔는데 해당 주문의 가치는 역산을 통해서 한번 가늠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인텔의 씨피유 매출액이 오백사십이억 달러, 총 씨피유 원가율이 전사 매출 원가율과 유사하다고 가정하면 씨피유 원가는 이백십육억 달러고 이거의 이십 퍼센트가 사십삼억 달러니까 이 정도가 파운드리양 매출로 꽂힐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인텔의 매출 원가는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매출액이 되고요. 이 파운드리 업체들의 인텔의 수익성을 온전히 보전해 준다 하더라도 최소 사십삼억 달러의 신규 매출이 발생하게 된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티에스엠씨 작년 매출액의 무려 십이 퍼센트나 달하는 금액이에요. 실제 주문 규모는 이거보다 훨씬 더 클 거라고 전망을 합니다. 자, 다시 이제 요약을 하면 인텔 씨피유 매출액이 오백사십이억 달러, 매출 원가율이 한 삼십구 점 구 퍼센트 돼요. 그래서 인텔 씨피유 매출 원가를 이백십오억 달러라고 가정했을 때 이 중에 이십 퍼센트를 파운드리에 이제 위탁 생산한다 하니까 곱하면 사십억 달러. 그래서 이 정도 매출액이 파운드리 찍힌다라고 보면 되고요. 이게 티에스엠씨 작년 매출액의 십이 점 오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치입니다. 지금 아까 보신 게 티에스엠씨 마켓 쉐어가 오십일 퍼센트 정도 됐었잖아요. 이거를 만약에 티에스엠씨가 다 가져온다라고 하면 네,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 물량이 어마어마한 물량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어요. 인텔의 칠 나노 공정 포기를 듣고 이런 기대를 하게 됩니다. 어떤 기대냐면, 자, 티에스엠씨가 에이엠디의 씨피유를 현재 하고 있어서 이미 양산하고 있어서 티에스엠씨가 인텔의 씨피유까지를 하겠냐. 자, 티에스엠씨가 현재 에이엠디, 인텔의 경쟁사인 에이엠디 걸 하니까 인텔이 티에스엠씨에 주지 않을 거다. 인텔이 만약에 티에스엠씨에 주지 않는다면 현재 십 나노 이하 공정이 가능한 업체는 글로벌적으로 두 개밖에 없죠. 티에스엠씨와 삼성밖에 없, 없기 때문에 티에스엠씨는 못 갈 거고, 그러면 삼성이 가지 않겠냐. 결국 티에스엠씨를 대체할 만한 파운드리로 삼성전자의 위상은 더 높아질 것이라고 기대가 있었어요.
사실 뭐 충분히 기대할 수 있지만 사실 대부분의 여의도 애널리스트들과 매니저들은 이렇게 예상을 하진 않았습니다. 어떻게 예상했냐면요. 자, 삼성이 인텔의 씨피유 파운드리를 할 수 있을까? 뭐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면 현재 칠 나노 공정으로 이미 서버용 씨피유 파운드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인텔이 지금 칠 나노 공정에서 머무 이제 실패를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삼성도 인텔의 씨피유 파운드리를 할 수 있다. 뭐 이거는 사실 팩트죠. 그래서 할 수는 있는데, 자, 문제는 인텔은 이미 티에스엠씨의 사우스브리지 칩셋을 이미 파운드리를 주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티에스엠씨와 인텔 간의 레퍼런스가 충분하기 때문에 따라서 삼성보다는 티에스엠씨가 우선순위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전망을 해요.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삼성은 어쨌든 고객 밀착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삼성으로 갈 수 있는 확률도 아예 없는 건 아니다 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죠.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요. 자, 인텔이 대규모 주문을 하면 파운드리 업체는 투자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에서, 자, 인텔이 씨피유를 주문하게 된다면 당연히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죠. 왜냐면 기존에 없었던 신규 매출이기 때문에 새로운 설비 투자가 필요합니다. 근데 고객의 구성이 다양한 티에스엠씨가 삼성보다는 투자에 유리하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즉, 뭐 기존의 레퍼런스도 그렇고 인텔의 물량을 수주하기 위한 투자 역시도 티에스엠씨가 삼성보다 유리하다. 그래서 삼성보다는 티에스엠씨가 조금 더 가능성이 높다라고 레포트는 나왔고요. 실제로 제가 많은 매니저들이나 애널리스트한테 물어봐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티에스엠씨가 더 유리하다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를 조금 더 비교를 해보면요. 현재 삼성이 마켓 쉐어는 한 십오 퍼센트, 반면에 티에스엠씨가 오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약 세 배 차이가 나고요. 공정은 이미 티에스엠씨가 오 나노 공정을 먼저 들어갔고 삼성도 오 나노 공정을 현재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력에 있어서는 뭐 거의 비슷하다. 특히 이제 십 나노 이하 공정인 칠 나노 공정은 이미 둘 다 되기 때문에 기술력에 있어서는 뭐 두 양사가 거의 비슷한 수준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생산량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 이십만 장 초반인 반면에 티에스엠씨가 백이십만 장으로 무려 다섯 배 차이가 나고요. 매출은 마켓 쉐어랑 거의 비슷합니다. 매출은 작년에 삼성이 백이억 불, 티에스엠씨가 삼백오십억 불로 약 세 배 차이가 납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더 큰 차이가 나요. 영업이익은 삼성이 한 자릿수 정도라면 사-, 티에스엠씨가 삼십 퍼센트 중후반으로 영업이익은 좀 많이 나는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결국에는 티에스엠씨와 삼성 간의 생산성 격차는 있지만 어쨌든 줄어들고 있다.
이 부분이 삼성이 지금은 티에스엠씨보다 점유율도 떨어지고 capa도 부족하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많이 따라잡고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티에스엠씨 그리고 삼성전자, 인텔은 어디를 선택할까요? 얼마 전에 바로 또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많은 분들이 예상했었던 것처럼 네, 티에스엠씨를 선택합니다. 자, 그래서 칠 나노 공정이 어려움을 겪던 인텔이 최근 일 위, 세계 일 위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의 티에스엠씨에게 육 나노 관련 반도체 위탁 생산을 맡긴 것으로 알려졌다 라고 하죠. 어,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격차가 더 벌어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는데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 부분이 좀 중요해요. 반도체 업계에서는 인텔의 외주 생산 기조가 삼성전자에도 결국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즉 인텔 거가 티에스엠씨로 갔기 때문에 삼성은 그럼 굉장히 안 좋은 거냐, 되게 소중한 세-, 신규 매출을 놓친 거냐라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에는 삼성전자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다시 천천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티에스엠씨의 발표가 나서 하나대투증권에서 나온 레포트를 보면요, 기존의 목표 주가 육만 육천 원을 팔만 원으로 상향 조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이유가 자, 칠 나노 이하 미세공정 전환 가능한 기업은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밖에 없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시스템 반도체의 고객사 매출 기여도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인텔 씨피유 또는 기타 제품 파운드리 위탁을 어느 기업에 맡기던 승자와 패자는 갈리지 않고 파운드리 업계가 전체적으로 낙수 효과가 발생해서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둘 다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고 기대되기 때문이다. 자, 이게 뭐냐면 최근에 지금까지 본 게 이제 인텔이 기존의 칠 나노 공정을 포기하면서 본인들이 해왔던 게 이제 티에스엠씨로 넘어간 건데, 최근에 인텔뿐만 아니라 최근의 트렌드를 좀 살펴보면 애플이 자체적으로 반도체를 제작하겠다라고 애플 실리콘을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 이 실리콘은 어디 갈 거냐? 당연히 파운드리가 설계는 애플이 직접 하고 생산은 파운드리 업체가 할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부분에서도 파운드리 선도 업체인 티에스엠씨와 삼성이 현재 기대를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애플뿐만 아니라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칠 나노 공정을 계속 하고 있고, 에이엠디도 계속 칠 나노, 오 나노 계속 내려가죠. 기존의 인텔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칠 나노 했던 거를 포기했죠. 그리고 애플까지도 본인들이 설계하고 이거를 파운드리로 넘길 거기 때문에 이 늘어나는 수량을 다 모조리 티에스엠씨가 독점할 거냐 라고 보긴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파운드리 삼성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단순히 이번에 인텔의 물량이 어디로 넘어갔냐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결과론적으로는 현재 계속 이제 트렌드가 그 시스템 반도체 쪽은 팹리스와 파운드리의 그 분할이 더 공고해지다 보니까 특히 십 나노 이하 공정이 가능한 삼성과 티에스엠씨는 예전 기존보다 훨씬 더 많은 수주를 기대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최근에 외국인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었고요. 그래서 최근에 외국인이 삼성전자 주식을 매수한 이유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애널리스트들 적정 주가를 한번 살펴보면요. 굉장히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삼성전자의 주가를 전망을 하고 있고, 저희가 그 중에 몇 분의 데이터만 갖고 온 건데, 유진투자증권에서는 칠만 삼천 원, 디비에서는 칠만 이천 원, 엔에이치 칠만 삼천 원, 하나투자증권 칠만 육천 원, 키움에서 칠만 이천 원, 삼성 칠만 원, 미래에셋 칠만 육천 원, 신한 육만 팔천 원, 이베스트 칠만 삼천 원, 현대차 육만 구천 원, 메리츠 칠만 이천 원, 대신증권 칠만 오천 원으로 평균적으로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칠만 이천 원 정도를 보고 있는데요. 현재 삼성전자가 오만 칠천 원 정도이기 때문에 애널리스트들이 말하는 적정 주가 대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낮은 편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외국인이 최근에 삼성전자 주가를 매수하는 이유, 그리고 파운드리 업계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살펴봤고요. 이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